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삶이 항상 평탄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우혁아, 네가 그렇게 회사 가니까, 어?
예? 예, 예.
하이닉스는 외국 사람이 안 보이더라.
외국 사람 많이 봐요, 형님.
하이닉스야. 이거 SK 그 하이닉스 외국 사람 안 보이던데?
예.
외국 분인데?
아, 하닉스 외국 사람 못 들어요.
그래, 그지?
완전 외국 사람이요.
전부 다 한국 사람이지?
예, 전부 한국 사람이요.
그래, 그러니까.
외국 사람 안 봤다요. 그거,
비밀을 누설한다고. 그지?
예.
그러니까 너가 막 그렇게 촬영하고 나니까 안 해도. 이거 뭐야? 어? 야, 또 이거 뭐냐?
이거 난개요.
어?
난개 그 바이브 하는 거예요.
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삶이 항상 평탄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